오늘 본문 내용을 조금 요약하면 수로보니게 여인의 딸이 더러운 귀신이 들렸다라고 성경은 기록해요. 마태복음 15장에는 수로보니게 여인이라고 기록되지 않고요, 가나안 여인이라고 돼 있어요. 이방인을 상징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실 때는 굉장히 악한 도시예요. 거기에 지금 예수님이 찾아가신 거예요. 가장 먼저 오늘 본문을 보시면 마가가 즐겨 사용했던 기법이 나와요. 양쪽에 갈을 가지고 가운데를 강조하면서 드러내는 샌드위치 기법이라고 그래요. 게네사렛 동네는 이방 민족들이 영향을 줬던 땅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불결하다고 여기는 땅이에요. 그리고는 오늘 수로보니게 여인을 또 만나요. 거기에 굉장히 중요한 단어가 하나 나오죠. 더러운 귀신. 이방인들이 더럽다, 정결하지 못하다, 부정됐다, 이 의미를 굉장히 강조해서 성경은 양쪽을 딱 기록했어요. 그리고 가운데 정결의식을 가지고 시비 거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겉으로는 굉장히 정결하다고 하지만 속이 정결해야 해. 그래야 진짜 정결한 거야. 근데 너희들은 그렇지 않지 않냐. 예수님의 말씀의 핵심은 그거예요. 정결법은. 이 말씀을 피해갈 수 있는 이 땅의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어요. 지금 정결 논쟁에 대해서 결론을 딱 내는 거죠. 결국은 하나님의 구원의 시간표가 어디로 점점 점점 옮겨가요? 이방 땅으로 옮겨가는 거예요. 복음의 은혜는 차별이 없어요. 죄인에게까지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를 지금 우리에게 맛보라고 말씀하시죠. 게네사렛 지방에서 치유 사역했던 그때도요, 찾아오는 모든 사람들 다 치유하셨어요. 조건 없이, 차별 없이. 오늘 수로보니게 여인에게도 마찬가지예요. 더럽다고 유대인들이 여기는 그 여인이 예수님께 찾아왔어요. 그런데 그 여인에게 모든 구원의 축복을 열으셔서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새롭게 하시죠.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 앞에 그냥 내어놓을 때 하나님의 은혜는 언제든지 우리에게 크게 임하는 거예요. 두 번째입니다. 오늘 귀신 들린 딸을 데리고 와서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렸대요. 나를 좀 제발 좀 도와주세요. 내 딸을 좀 고쳐주세요. 이 절박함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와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지금 현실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닥쳐와 있습니까? 그런데 우리에게 문제가 오면 하나님 앞에 서게 돼요. 진짜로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시간표예요. 이게 하나님의 방법인 것 같아요. 나를 좀 바라봐 라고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목소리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오늘 귀한 우리 모든 예일의 가족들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마지막 세 번째로 보시면 예수님의 돌출 행동이죠. 침묵을 계속해서 유지하시다가 아버지가 자기 자녀들에게 떡을 먼저 주고 그들에게 취하지 그것들을 뺏어다가 개들에게 던지는 법은 없어 라고 할 만큼 이제는 무시도 하고요, 멸시까지 하세요. 구원의 역사를 보시면 성경 전체로 하나님 공평하신 하나님으로 표현되어 있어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너무나도 이방 여인을 두고 멸시하고 무시하는 단어를 쓰셔요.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이 지금 계시는 그 시간표는 아직 유대인에게 그 시간표와 머물러 있다라는 말이에요. 마태복음 10장에 보면 제자들을 파송하세요. 현장으로 보내시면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들의 고을로도 가지 마라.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있는 잃어버린 양들에게로 가라. 지금의 시간표는 이방인들의 시간표가 아니고 유대인들에게 복음이 들어가야 될 시간표야 라고 설명하면서 제자들을 그렇게 보내셨거든요. 그런 입장에서 지금은 유대인들에게 복음이 전파돼야 될 시간표인데 이방인에게냐? 라고 지금 말씀을 던졌던 부분이기도 해요. 로마서 11장 11절 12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유대인들을 두고 하신 말씀이에요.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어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든 하물며 그들의 충만함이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극하기 위한 말씀이었대요. 껍데기만 정결의식을 행하면서 속이 다 썩어져가는 그 모습을 전혀 하나님 앞에 내어놓지 못하고 하나님 은혜를 전혀 저버리고 있는 그 상태를 지금 지적하시면서 지금 유대인들을 자극하면서요, 시기 질투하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택한 백성인데 어떻게 이방인들에게? 그래서 결국은 이방인과 유대인들을 다 구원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편견 없는 공평하신 하나님의 마음. 그래서 이거는 신학적으로는 굉장히 중요한 문구예요. 그런데 오늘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이 여인을 무시했던 이유 중에 가장 중요한 거, 우리가 메시지로 붙잡아야 될 부분이 또 하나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때 당시 예수님을 찾아올 때 군중심리로 기적을 바라는 무리들, 미신이나 주술처럼 여기는 사람들 많았어요. 지금 예수님이 이 여인에게는 뭘 지금 확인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뭔가를 얻으려고 기복신앙으로 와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를 지금 믿음을 테스트하는 시간이에요. 우리가 더욱 우리에게 문제가 왔을 때, 교회 안에서 이런 시험거리들이 생겼을 때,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우리가 더욱 예수님을 붙잡고 믿음에 불붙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굉장히 중요한 손길, 여러분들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들의 문제를 만나서 고생시키고 죽이려고 무너뜨리려고 하시는 게 아니에요. 진짜 하나님을 바라보라. 왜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인정할 때만이 진짜 행복해지거든요. 하나님만을 의지할 때만이 우리의 문제는 진짜로 해결되기 시작해요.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나는 예수님이 나에게는 진짜로 필요해요. 오늘 예수님의 은혜 아니면, 하나님이 내게 부으시는 은혜 아니면 나는 불가능해요. 내가 구원받을 수 있는 분은 당신밖에 없어요. 이 믿음을 가장 큰 믿음이라고 여기셨어요. 오늘 이 기도의 비밀들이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회복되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